발 보이나요? 여기 발가락 5개, 그죠? 여기가 몸통이 되겠고.
네, 저희가 이제 분만 증상이 있어서 응급실을 통해서 내원하시게 되면 바로 모아센터 여기 입원 준비실로 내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이쪽에 처음에 저희가 보통 하는 검사가 아기 태동 검사를 하게 되고요. 이제 초음파 검사, 또 증상에 따라서 양수가 흐르시게 되면 양수 검사까지 하시게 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태동 검사, 애기 심장 박동수랑 산모분 수축이 어느 정도 있는지 보는 검사고요. 여기 초음파 검사까지 아마 이렇게 검사를 1시간 정도 하시게 되고 이제 그거에 따라서 입원이 결정이 됩니다. 입원 준비실에서 입원 결정이 되면은 여기 진통실에 입원하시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자궁경부가 진행이 되면은 가족분만실로 이동하실 겁니다. 진통실에서 자궁경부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이제 힘주기가 잘 돼서 아기를 이제 분만할 때가 되면은 이렇게 가족분만실로 이동을 하실 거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환자분 분만할 수 있는 가족분만실 베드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분만을 하고 저희 아기는 여기 아기는 신생아실로 8층으로 이동하게 되고 산모분도 이제 후처치를 다 끝내고 회복이 끝나면은 84병동으로 이동을 하시게 됩니다. 여기서 탯줄을 보호자분이 잘라주시고 여기서 저희가 처치하는 동안 보호자분의 아기를 보시면서 사진도 찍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아기가 어느 정도 처치가 끝나면 이제 아빠랑 아기랑 산모분까지 가족 사진도 이제 핸드폰으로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1인실 가족분만실이고요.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진통과 그리고 분만 회복까지 한 곳에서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래서 많이 지금 사용하고 계십니다. 여기 보시면 이 침대가 진통을 하시다가 나중에 분만하시게 되면 이제 분만 침대로 바뀌어지는 그런 침대고요. 또 이제 보호자분 침대가 따로 있고 소파 테이블 그리고 여기에 보호자분 침구까지 따로 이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개인 1인실 화장실이 있으셔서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개인 화장실에 샤워실까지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84병동이고요. 저희 산모와 신생아만을 위한 병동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산모와 신생아의 감염 예방과 유괴 방지를 위해서 여기 출입이 다 통제 있어서 저희 직원분들도 저희 관련된 직원만 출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증되었습니다.
네, 저희 84병동은 이제 VIP 병동을 개조해서 만들어서 훨씬 시설은 좋지만 가격은 산모분들을 위해서 일반 1인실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1인실과 신생아실 그리고 2인실도 있어서요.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2인실 사용하실 수 있고 2인실도 급여가 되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호자분도 사용하실 수 있는 자가 있고 여기 보호자분 침구.
아, 그럼 따로 이불 안 갖고 와도 돼요?
안 가져오셔도 돼요. 네, 보호자분 침구랑 그다음에 저희 애기들 수유 쿠션이랑 구멍 방석 있어서 이런 것들이 다 구비되어 있고 화장실에는 그 세면도구랑 그다음에 수건이랑 그다음에 슬리퍼 이렇게 기본 제공이 되고 있어요. 네, 베개랑 침구랑 침대랑 여기 이제 싱크대랑 냉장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제 환자분들이 움직이기 힘드셔서 여기서 이제 리모컨으로도 조절하실 수 있고 여기로도 이제 전등을 다 조절하실 수 있어서요. 또 리모컨에도 그 기능이 있어서 자리에서도 전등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대로 아기를 데려갔다가 아기 데려다 주셔도 되고요. 신생아실에 맡기셔도 되고 모유 수유하거나 모자동실 원하시면 신생아실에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혹시 모아병동에서 콜을 안 받고 싶으신 분 괜찮아요?
그냥 신생아실에 말씀하시면 돼요.
아, 말씀하면 그 강요는 아니고.
그러면 네네네. 네, 아기는 계속 그럼요. 여기는 계속 있을 거고 원하시는 대로. 네. 근데 보통 원하면은 이제 아기 데려가셔서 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힘드시면 여기 당연히 애기 맡겨두시면 그냥 분유 먹이고 할 거니까 당연하죠.
네. 말해주세요. 강요 안 하고.
<laughs> 원하시게 맞춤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여기 이대서울병원은 그 산부인과 초음파가 항상 3D여서 일단 입체적으로 잘 볼 수 있어서 정밀 초음파를 맨날 맨날 기다리지 않아도 진료 때마다 교수님이 직접 초음파를 해주셔서 너무 좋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그럴 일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아기가 위급할 때나 제가 위급할 때 수혈이나 탁과 연계가 가능해서 큰 병원에서 신뢰할 수 있어서 여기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평훈아, 안녕. 일단 엄마 뱃속에 있는 동안 큰 이벤트 없이 잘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덕분에 일도 잘할 수 있고 잘 마무리돼서 너를 곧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곧 만나고 보고 싶고 엄마랑 아빠 얼른 만나고 잘 부탁해. <laughs> 잘 살아보자.